최군이 캐치했습니다. 드로잉 길게 연석적. 자, 연석이 잡아낼 수 있을지. 자, 고민성. 연석. 가운데 쪽 연결. 구태양이 역시 버티고 있죠. 찍어 올려줍니다. 오재현 헤딩으로 커트. 홍지명 뺏었어요. 살짝 손을 썼는데 홍지명 역시 왼발 각도.
다시 길게.
네, 길게 그리고 높게 홍지명. 구태양이 몸을 슬쩍 넣었습니다. 지난주 경기였었죠. 그 구태양과 홍지명 선수가 약간 충돌 이후에 홍지명 선수가 진짜 그 눈을 부릅뜨고 쫓아가던 그 모습이 생각이 나요.
네, 그렇습니다.
뒷모습을 저희가 봤거든요. 홍지명의 왼발!
오!
역시 홍지명은 왼발입니다.
네, 멋진 슈팅을 때려주네요.
자신의 여덟 번째 골, 이렇게 되면 여덟 골을 기록한 선수가 마이크로닷, 연석, 그리고 홍지명까지.
네. 그냥 물러가지 않겠다. 그래도 이제 본인들의 힘을 보여주면서 게임을 마무리 짓겠다라는 의지를 읽을 수 있는 멋진 왼발 슈팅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득점 선두가 세 명이 됐어요. 아, 그리고 신민철 선수가